보영아,
네.
우리 시장 가야 돼요.
시장.
김치가 떨어졌어. 근데 오늘은 보영아, 배추김치 하기에는 너무 힘드니까 오늘은 깍두기랑 파김치만 하자. 아, 너무 빨간색 아니야?
안 돼요?
아, 뭐 붉은 악마시냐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우, 어제도 비가 많이 오고 날씨가 흐렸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쨍쨍이네요. 와, 너무 덥다. 어우, 차가 그냥 난방이 제대로 돼 있네. 와. 무가 얼마나 있나? 여기 있네.
더 많이? 이거?
많이 해야지. 그거 썰으면 얼마 안 돼, 뭐.
어?
이거는 해야 돼. 무가 이렇게 태국무는 큰 게 아니라서. 근데 이만한 사이즈가 150바트밖에 안 하네요. 이거 해봐야 뭐 두 통 나오겠네, 김치통은. 쪽파, 파김치 할 거. 그거 하나면 돼? 그거 하나만 하면 되고. 그 다음 생강 사야 돼, 보영아. 생강. 파도 하나 사자, 보영아. 집에 양파가 하나도 없어.
아,
여기서 이제 다 해결하면 되겠네요.
뭐냐,
다 있어서. 마늘, 이거 커, 마늘. 마늘도 한 봉지 사고. 다 된 것 같은데, 뭐. 무랑 쪽파랑 마늘, 양파, 생강. 요거면 되죠. 다 해서 340바트. 13,000원? 14,000원 정도. 와, 엄청 저렴하죠. 확실히 김치 담글 때는 조금 거리가 있어도 여기 도소매 시장으로 와야 돼요. 그래야 저렴하기 때문에. 소량으로 살 때는 이렇게 안쪽에 들어오면은 소량으로도 가능합니다. 오이 무침이 먹고 싶다 그래서 이거 하나 사면 되겠다 뭐. 그거 하나 사면 되겠네. 시장이 오늘 조용하다 보영아. 이게 다 일찍 끝났지 오늘따라? 오늘 휴일인가? 아, 이쪽에는 좀 많이 나와 계시구나. 군것질거리 좀 뭐 할까 보영아? 출출한데? 먹을 거 없나?
빵 넣어. 무슨 빵이야 그거?
20 อ้าวที่ลูกสาวเมื่อกี้เห็นแม่เขามาอยู่
그거 하나만 먹어.
ไม่รู้ไปวันเผา
맛있는 거 뭐 없나? 출출해서 맛 좀 보고 싶은데. 꼬치. 어? 저거 하나 먹을까 뭐?
โรตี
오랜만에 로띠 한번. 사디카 로띠.
ว่าเคลันอิโซเคลันอิโซ
계란 이서로 먹자.
계란 이소 하나, 계란 이소 하나.
오랜만에 로띠.
ไข่หนึ่งไม่ใส่ไข่เท่าไหร่คะ
이야, 두 개 해서 30밧밖에 안 해요. 로띠 두 개. 뭔가 시장에 먹거리들이 되게 많이 늘었구나. 아, 여긴 또 초밥 같은 거. 아, 이쪽 끝에 쪽에 이제 시장들이 많이 나와 있네, 뭐. 로띠 또 뜨거울 때 맛봐야지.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어. 너무 맛있어. 3분용. 이건 뭐야? 바나나. 야, 생기게 진짜 자연 바나나다, 이거는. 돼지 내장도 팔고요. 참 시장 구경이 재밌죠, 태국은. 한국도 그렇고. 부침개. 이거. 태국식 부침개. 아, 이거 맛있어요. 이건 또 먹어줘야죠, 오랜만에. 또 시작이구나, 이거. 언제 다 하냐. 김장김치가 아니라서 다행이다, 뭐야. 태국 무는 작아서 한국의 큰 무 하나 기준에 한 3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엄청 얇아가지고. 철수세미도. 그래도 깍두기나 파김치 담글 때는 이 김장김치 할 때처럼 그렇게 시간 오래 걸리고 손이 많이 가진 않는 것 같아서 그나마 간단하죠. 깍둑 썰기 해봐, 깍둑 썰기.
이거 사이즈?
조심해.
네.
깍두기는 다 썰고 이제 소금 뿌려가지고 좀 절여야겠다, 그거.
하나 좋아. 오, 미안해요.
잘 섞어줘야지. 섞어야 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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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빠, 오이.
어우, 무거워, 씨. <laughs>
맞짱 바나나 나는 물.
됐어. 절이는 동안에 뭔가 파김치 하자. 파김치는 금방 끝나니까. 파김치는 양념 만든 다음에 바로 무치면 돼.
하나. 이거 한국말 아니라.
그거 태국 젓갈인데 액젓이야, 액젓.
태국 액자 대샤.
양파도 깔아고 넣고.
하나. 다.
태국 쇼피에서 새우젓 이런 것도 팔아가지고. 근데 확실히 깍두기도 그렇고 새우젓이 들어가야 조금 맛있긴 하더라고요. 그동안 조금 일부러 없으면 그냥 안 넣고 하긴 했는데 있는 게 그래도 확실히 좀 맛이 있더라고요.
하나. 하나, 둘, 셋.
네. 생강도 갈아주고.
생각과 갈아주고.
근데 밥이 흑미밥이어가지고 뭐 상관없겠지. 똑같은 쌀인데. 풀 겸 이제 찬밥 넣잖아요. 근데 저희가 흑미밥이라서 뭐로 가도 그냥 맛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파김치 양념 완료. 파가 너무 크니까 반 잘라서 해도 될 것 같아.
그
파가 너무 기니까. 양념 투하!
양양 좋아.
깔끔하게 싹싹 끌어 모아야지, 양념. 그렇지, 그렇지. 야무지게 묻혀주세요. 야무지게.
네. 조금만요.
아, 양념 안 모자라. 잘 묻히면 돼. 뭉쳐서 그래, 뭐가.
어?
양념 딱 맞아. 잘 묻혀야 돼, 골고루. 이야, 빛깔 좋은데. 잘해, 잘해.
하나 더.
어차피 좀 맛 좀 들어야 맛이 있긴 한데. 양념 맛 한번 봐봐. 눈 매워? <laughs> 갑자기 슬퍼졌어?
<laughs>
<laughs> 어차피 익어야 맛있긴 한데 이틀 동안 한 밖에 냅두긴 해야 돼. 맛있어?
장난 아니야?
<laughs> 장사해야 돼?
왜
<laughs> 아이고, 김치 장사해야 되나?
해봐보여 눈 봐요.
매워, 매워.
<laughs>
아, 오빠도 매워 지금. 눈물 나. 눈물 나 지금. <laughs> 야, 파김치는 완료. 아, 파김치는 진짜 간단해서 좋아.
우와.
딱 꽉 차게 한 통 나오겠네. 반 잘라가지고 무치니까 좀 쉽게 무쳐지네요. 먹을 때도 편하고. 야, 파김치 많이 할 거 그랬나?
응?
금방 먹는데 이거 또 보영이가 또 파김치 킬러라 저거 한 달도 못 가요. 아, 일주일 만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담근 거.
1 킬로 아니요? 이거 다.
아니야, 1kg 안 돼. 아, 또 마지막 깨소금까지. 어디서 또 본 건 있어요, 또 그죠?
와와와와와 오케이 됐어요.
야, 비주얼은 합격.
오케이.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해줘야 돼. 물 엄청 많이 생겼지. 이번 레시피에서는 이 갈배가 들어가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태국에서 요리할 때 갈아 만든 배를 좀 자주 이용하는데 약간 설탕의 단맛 대신 들어가는 건가요, 이거? 깍두기는 새우젓 들어가야지 맛있어.
이거는 파 무연 이거 먹고 싶어요.
뭐?
티 이거 수프 고양.
아, 내장탕?
แล้วก็เอา이거 칩 อร่อยใช่ไหม
맛있지. 나 깍두기 양념에도 밥이 들어가야죠. 갈아주세요. 깍두기 소스 시작. 딱 이제 좀 묻히면 되겠다.
컬러 이뻐요. <laughs>
색깔은 딱이다.
컬러 맞아요 컬러แบบ맞아요. 와우 와우. 신봉 신봉.
맛있겠다 이거. 김치통 주세요.
예.
때깔은 좋습니다.
แป๊บนึงนะจ๊ะเดี๋ยวเอามาให้เพิ่มนะจ๊ะ
이거 익으면 대박이다. 그건. 자신 있게 얘기할게. 또 하나 더 있어야 돼. 큰 거 없어? 김치 큰 거 있을 텐데. 짠. 괜찮죠? 어우, 양념이 잘 됐어요. 때깔도 그렇고. 아, 이 정도면 성공이지.
한 3통 나오겠다, 보영아.
많아요?
3통 나와, 3통. 딱 예상한 대로 3통 나오네.
몇 킬로니 오빠?
오늘 한 8, 9kg?
와.
근데 딱 예상한 대로 3통 나오네. 파김치 하나랑 깍두기 3개. 아, 이 정도면은 뭐 김장김치 없어도 되지 뭐, 당분간은. 아, 오늘의 결과물 깍두기 3통과 파김치 1통. 아, 든든하죠. 아, 혹시나 물 셀까봐?
เดี๋ยวมัน
비닐 덮어놔야 되지 않을까, 보영아? 날파리 꼴 수도 있잖아. 밍밍 올 수도 있잖아. 비닐 한번 이렇게 덮어야 되지 않을까?
มัน ยังอินไซส์อยู่นี่ไม่ต้องอบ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틀만 밖에 냅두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 오늘도 고생했다, 보영아. 야, 이제 치울 일만 남았네.
คงคีบ
당분간 김치는 조금 휴업하자, 보영아, 우리.
오빠 하나 먹고 그래 조금 조금 내 ทำไมต้องกินเยอะๆกิมจิอ่ะ กินเยอะ
<laughs> 아, 오빠가 한국 사람이 김치가 없으면은 밥 먹기가 좀 그래서 그래.
ใช่ใช่ต้องกินเยอะๆ นะส้มตำ
알았어. 저거면은 뭐 든든하죠.
ก่อนนะ
다음에 체력 좀 보충하고 안 해본 것도 한번 해보자, 보영아. 오케이, 마이?
โอเคค่ะ See you next time.